저는 포카라 지금 이제 삼 일차고 앞으로 일정이 어떻게 될지 몰라서 숙소를 원래 이틀만 예약을 했었다가 아무래도 더 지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일단 이틀을 더 연장을 했습니다. 여기는 이제 페와호수로 가는 길이고 이 주변으로 이 상점들이 꽤 있어요. 그리고 이 상점들에서는 물고기를 뭐 이렇게 굽거나 튀기거나 하는 것들을 많이 취급을 합니다. 피시 바베큐. 그나마 여기가 호숫가 근처라 가지고 그런지 저런 걸 많이 팔더라고요. 딴 데서는 물고기를 보기가 좀 힘든데. 제가 어제 사랑코트를 갔다 왔는데 여기는 가게 이름이 사랑 탄두리 레스토랑이네요. 네팔어로 사랑이 뭔지는 모르겠는데 이런 이름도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호숫가를 따라서 쭉 걸어오는 길이고 이렇게 보트를 탈 수도 있습니다. 늦은 오후가 되면 사람 많던데 오늘은 오전이라 그런지 사람이 별로 없네요. 이렇게 타는 곳이 몇 군데 있기는 해요. 이 길 따라서 걸어가지고 카페로 가려고 해요. 한적한 호숫가를 따라서 걷는 길입니다. 조용하네요. 저쪽으로는 이렇게 설산의 봉우리들도 보이고요. 나무가 아주 특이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제가 이 꽃을 보면서 와, 색깔이 진짜 진하다 이러면서 보고 있었는데 사실은 이렇게 봐서 진한 거였어요. 원래는 그냥 되게 밝은 색이네요. 이렇게 호숫가를 따라서 쭉 가게들이 있는데 이렇게 햇빛 좋아하는 서양인들 같은 경우는 햇빛 많아도 이렇게 햇빛 받으면서 풍경을 즐기고 있습니다. 저는 막 그렇게까지 좋아하진 않아서. 지독한 헬스기구 같은 것도 있네요. 인간 동력. 이런 사이길로 해서 다시 큰 길로 나가봅니다. 여기는 뭘 기르고 있네. 이쁘다. 이거 뭐지? 시골 사람이 보면 이런 것도 모르냐 하겠지만 전혀 모르죠. 여기서 저는 어디로 가야 될까요? 여기? 여기? 둘 다 모르겠는데? <laughs> 여기로 가보겠습니다. 매장 대청소 중인가 봅니다. 물 빗자루질 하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려요. 저는 네팔에서 가장 유명한 히말라얀 자바커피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저는 여기 들어와서 아메리카노 제대로 된 거 거의 한국 가격이랑 비슷해요. 이걸 시켰고 여기 view는 이렇습니다. 아예 컴퓨터 가져와서 이렇게 작업하시는 분들도 있고 밖에서 야외 풍경 즐기면서 이렇게 담배 피거나 커피 마시는 그런 분들도 있어요.
네팔에서 먹는 진짜 제대로 된 아메리카노. 오랜만이에요, 너무. 다른 거는 거의 다 인스턴트 커피라 가지고 진짜 맛없는 것들이었는데 아주 좋아요. 저는 이제 두 번째 한식을 먹으러 갑니다. 포카라의 산촌 다람쥐. 일단 가격만 보면 다른 한식당들에 비해서 비싼 편이에요. 다른 데들은 김치찌개 뭐 한 오천 원 정도면 먹을 수 있는데 여긴 칠천삼백 원이라서 특히 소주가 미쳤습니다. 한 병에 이만 팔천 원인데 탄소주라고 해서 네팔에서 만든 한국식 소주 뭐 이런 게 있어요. 이건 사천오백 원이면 그래도 먹을 수 있다. 근데 계란 후라이 오백 원 개이득인 거. 한가득 나왔습니다. 반찬을 여덟 개나 주네요, 기본적으로. 이 계란이랑 제육볶음 이렇게 시켰습니다. 대단히 만족스러웠습니다. 잘 먹었어요. 여기가 바라히 사원으로 가는 선착장인데 여기서 본 view가 되게 좋네요. 저거를 타는 건 줄 알았더니만 그냥 요런 요 보트 타는 거였습니다. 이게 천 원짜리예요. 저기까지 그냥 다이렉트로 가는. 근데 사람이 타야 출발할 수 있어가지고 아직 좀 기다리고 있습니다. 천오십 원.
यसो गर न, हाम्रो ग्रुप यता बसेर उनीहरू उता बसेर ठिक हुन्थ्यो। चारै छिराले
이제 항해에 나서고 있습니다. 빠르게 멀어지고 있어요. 사원 뒤쪽을 돌아서 가고 있는데 새가 너무 많은데요? 위험한 곳인데? 저는 여기 바라히 사원에 도착했고요. 여기에서 보는 저 뒤쪽 view가 되게 좋네요. 지난번엔 안 와봤었는데 이번에 세계 테마 기행 보고서 왔는데 되게 예쁜 곳입니다. 가장 저렴한 배는 요거 천 원짜리 타고 오는 거고, 이런 개인 배는 한 사람당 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아니 여기 테러 당하기 너무 좋은데? 새가 너무 많아요. 그리고 바닥이 그걸 증명하고 있어요. 와, 새가 그리고 옆을 그냥 막 날아다녀요. 그냥 가만히 서 있으면. 와, 근데 여기 물고기가 되게 많이 살아요. 몰랐네. 이 근방에 물고기가 이렇게 많은 줄. 아, 장난 아니다. 이걸 잡아서 먹는 거구나. 사람들이 먹이 던져주면 막 다 엄청 달려드네. 이게 호숫가에 앉아서 이렇게 쉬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한적하면서도 시끌벅적해서 좋습니다.
저 운동기구 진짜 사는 사람 있네요. 저는 예전에 왔었던 이 층 카페에 다시 한번 왔는데 다행히 코로나를 지나서 살아남고 아직 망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오늘은 배가 별로 안 고파서 이천 원짜리 컵라면 하나로 해결합니다. 네팔은 이렇게 콘센트를 애매하게 꽂아야지 전기가 들어올 때가 있어요. 꽉 꽂으면 오히려 안 됩니다. 일단 아침을 먹으면서 오늘의 계획과 내일부터의 일정을 다시 한번 좀 고려해봐야겠습니다. 오늘은 포카라에서의 네 번째 아침이고요. 이제 발 상태가 조금 괜찮아져서 내일부터 오박 육 일 트레킹을 다시 해볼까 했는데 하려면 permit을 받아야 되거든요. 네팔이 지금 명절이에요, 하필 오늘이. 그래서 그런 관공서라든지 이런 permit을 내주는 사무소가 닫아서 오늘 못 받는데요. 근데 그러고 나면 제가 트레킹을 하고 난 뒤에 시간이 너무 없을 것 같아가지고 좀 고민이 되는 상황입니다. 오늘 아침까지만 해도 아, 무조건 가야지 이렇게 마음을 먹었었는데 막상 또 permit을 바로 못 받고 내일 일찍 출발을 못 한다고 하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일단은 오늘도 스쿠터를 한번 빌려서 이 주변을 좀 돌아볼 예정입니다. 같은 스쿠터 타려고 해요. Hello, namaste. I'm back here again. 오늘은 휴일이라서 그런 건지 도로에 확연히 차가 없네요. 중간중간에 계속 이렇게 멈춰가면서 찍어야 되긴 하는데 산 보면서 가니까 되게 좋네요. 오늘의 첫 번째 목적지는 여기입니다. 맛있는 주주더우라고 하는 그런 간식이 있다 그래가지고 찾아왔어요. 다양한 각종 간식을 많이 파네. 이런 가게 딴 데서도 보긴 했는데 그땐 여기가 뭐 주주더우인지 뭔지 이런 데, 이런 건지 몰라가지고 사진 않았었거든요. 하필이면 그게 없다네요, 오늘. 오늘 없다는 건지 뭐 아예 안, 아니 그 블로그 보고 온 건데 딴 거라도 먹어봐야겠네요, 그냥. 사람들이 많이 고르는 걸로 해가지고 그냥 골랐습니다. 사람들은 엄청 큰 박스로 많이들 사가시는데 저는 맛을 잘 모르니까 일단 요 정도로만 사려고 합니다. 이제 계산합니다. 종류 상관없이 그냥 무게로 재는 것 같아요. 너무 바쁘네. 막 사람들 줄도 잘 안 서고. 생 난리였습니다. 생 난리. 한 개만 빠져도 무게가 달라지니까 가격이 계속 바뀌는데 줄을 안 서고 그냥 옆에서 막 들어와요. 계산하는 데만 한 오 분 넘게 걸린 것 같아요. 저는 세티강이라는 그 다리를 보려고 왔는데 못 들어가게 돼 있네요. 여기를 이렇게 갈 수 있는 건 줄 알았더니 못 가나 봐요. 막혀 있어요. 뒤쪽에서 입구를 찾았습니다. 아, 여기가 앞쪽이구나. 여기 앞쪽에서 입구를 찾았어요. 아, 잠겨있네. 못 들어가네요.
여기 이렇게 다리 아래로 뭔가 물 흐르는 소리 같은 거는 크게 들리긴 하는데 온통 막혀 있어가지고 뭐가 보이질 않습니다. 저는 여기를 실패하고 투툰가 viewpoint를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여기 다른 분들도 관광 온 것 같은데 여기 닫혔는데 어떠나. 지금 잠깐 멈춘 곳이라 전기줄이 좀 많기는 한데 view가 저기부터 이렇게 쭉 이어진 길을 보면서 달릴 수가 있어가지고 이것만 해도 오토바이의 장점이 되게 충분히 좋은 것 같아요. 어, 오늘은 차가 별로 없는 날인데도 불구하고 매연이 엄청나네요. 와, 여기가 카메라 그 배터리 살려고 온 곳인데, 야, 지금 다른 곳으로 이동하다가 잠깐 옆에 봤는데 이런 풍경이네요. 너무 멋있네요. 포카라는 꽤나 도시인데도 교외로 한 차로 십오 분 정도만 나와도 이렇게 밭일, 뭐 논일인지 이런 거 하시는 분도 있고. 아?
Take one photo, my father.
Photo my, photo your father?
Yeah, please come, no problem.
<laughs>
Please come near, no problem.
자기 아버지 사진 찍어달라고 막 그러시네. 투툰가 viewpoint라고 하는 곳에 왔습니다. 이렇게 산이 있는 곳을 한 바퀴 쭉 둘러서 여기부터는 약간 절벽이 시작되는데 이렇게 절벽 구간이 꽤 멀리까지 있습니다. 근데 여기 막 사람들이 많이 알고 막 그런 곳은 아니더라고요. 시내에서 한 이십 분 정도 떨어져 있어가지고 오토바이로 오는데 찾는데도 꽤 힘들었어요. 그리고 아까 산 간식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사람들이 이거랑 다른 하얀 거 제일 많이 사던데 하얀 거 없어가지고 일단 이거는 세 개 사봤어요. 그냥 빵일까? 음, 뭐라고 해야 되지? 약간 약과 같기도 하면서 달달하고 쌀로 만든 건가 뭐 아니면 수수 뭐 이런 걸 만든 건가 좀 특이하네요. 대단히 맛있거나 뭐 그런 맛은 아닙니다. 저 제 입맛에. 근데 배고파서 먹어야 돼요. 아우, 이건 너무 맛없고 무슨 딸기 맛 그런 건데 맛없고, 이건 그냥 딱 봤을 때 백설기 같아요. 어, 왜 이렇게 피부가 탄 것 같지? 엄, 오, 오늘 오토바이 타고 엄청 탔나? 이거는 백설기라고 하긴 좀, 좀 잘 으스러지긴 하는데 약간 비슷한 느낌? 찹쌀 그런 느낌이 아니라 가지고 뭔지는 모르겠지만 얘는 그래도 먹을만하네. 생강 맛이에요. 생강이랑 땅콩 아몬드? 뭐 이런 맛인데 맛없어요. 맛 표현하기도 싫어요. 맛없어. 여기 아래로 내려와 보니까 네팔인 관광객들도 있네요. Hello, namaste. 뭐야, 옷, 옷을 입다 말았어 쟤. 여기 꽤 멋있고 그렇게 멀지도 않은데 왜 이렇게 안 유명하진 않을까? 오토바이 타고 가려고 했더니 갑자기 여기로 오겠대요 막. <laughs> 씻었나 본데. 아이, 귀엽다.
Hello. <laughs> What's your name?
My name is Samiksha.
Huh?
Samiksha.
Samiche?
Yes.
What about you?
Huh?
Your name?
My name is Isbonman Paria.
Wow.
Iswanan.
Where do you live?
Huh?
Where do you live?
Hi.
I, where do where do I live? Uh, I'm from Korea.
Korea.
Yes. 자, 아까 사서 남은 거 그냥 이 친구들 줬습니다. 다른 거 줄 건 없었어가지고 먹을래 했더니 먹겠대요. 두 개밖에 없는데 사이좋게 나눠 먹네. You guys, you guys just catch it, this fish? You swim there? Over there?
Yes.
Yeah, yeah.
We are swimming.
어. 아, 저쪽에 아예 강이 또 흐르나 보구나. 아, very nice, very nice. 여기는 다른 viewpoint입니다. 여기가 훨씬 멋있네요. 여기가 더 접근성이 좋고 훨씬 오기 쉬운 곳인데 장난 아닙니다. 여기 이렇게 다리도 있어가지고 다리 중간쯤으로 가면 아마 강의 가운데로 가지 않을까? 와, 되게 깊네 여기. 와, 미쳤다. 와, 그냥 무섭기로 따지면은 그 산에서 본 거보다 훨씬 무서운데요? 아, 저 지금 이 다리 위에 있는데 상당히 무서워요. 와, 근데 멋있다. 여기 이렇게 멋있는데 왜 사람들이 안 올까?
मेरो खिचेर यार।
Hello.
Hello, namaste.
नमस्ते।
Namaste.
Namaste.
को जान्दछ?
What is your name?
I'm Don.
Don.
D O N.
Oh.
Don.
डिओजी।
D O N.
From from where you are?
I'm from Korea.
Korea.
Yes.
You know how to talk in Korean?
Huh?
You know how to talk in Korean?
Me?
Yeah.
Of course I'm Korean.
Oh.
I'm from Korea. 안녕하세요. <laughs>
I don't know how to talk in Korean.
It's namaste. 안녕하세요.
गरन्ते आनङ हाँस्यो।
어?
안녕하세요।
Yes.
네팔어인가 보네.
And where is your friend?
응?
Where is your friend?
Where, where what?
Where is your friend?
Where is my friend?
Yeah.
You.
No.
<laughs>
<laughs>
I'm all alone.
Oh.
I'm traveling alone. 지금은 아까 그 투툰가를 좀 빠져나와서 다른 길로 가보고 있는 중입니다. 네팔에 이런 그네가 참 많아요. 대나무 같은 거 엄청 큰 걸로 이렇게 만든, 상당히 재밌어 보입니다. 야, 우리나라 거보다 훨씬 무섭겠다. 길어가지고. 오토바이를 타니까 이런 작은 길을 따라서 쭉 계속해서 가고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집들이 일 층짜리 집으로 그냥 나란히 쭉 있는데 색깔들이 되게 알록달록해요. 약간 뭐 남미 쿠바 뭐 이런 느낌도 나고 너무 귀엽네요, 동네가. 길을 잘못 들었는데 어쩌다 보니 이렇게 벼가 있는 논에 왔네요. 여기 벼는 키가 엄청 커요. 한 일 점 오 미터들은 돼요. 왠지 모르겠지만. 여기 thank you 간판이 너무 귀여워가지고 오토바이 한 대 지나가면 사진 찍고 싶어가지고 좀 기다렸는데 안 오네요. 그냥 가야겠습니다. 어, 가다 보니까 이렇게 약간 들판 같은 곳이 나타났습니다. 탁 트인 포카라 근교의 어느 마을입니다. 이름은 모르겠어요. 포카라도 산 쪽으로 가면 자연이 깨끗하고 잘 보존돼서 좋은데 이렇게 강은 더럽습니다. 카트만두보단 낫긴 하지만 그래도 상태가 좋진 않아요. 오토바이를 아침부터 거의 한 세 시간 넘게 타고 카페에 왔습니다. 저는 이제 마지막으로 저기 시바신 동상 하나 앉아있는 저기를 갑니다. 품디곶이라는 곳입니다. 아니 지금 여기를 이 길을 지나왔는데 너무 오프로드라 가지고 못 올라갈 것 같아요. 끝까지 가보다가 안 되면 말아야 될 것 같아요. 위험해 위험해. 아니 안내 표지판이 영어가 하나도 안 써있으면 어떻게 가라는 거야. 길이 세 개인데. <laughs> 여기 써있습니다. 와, 품디곶에 도착했습니다. 품디곶은 이렇게 호수가 엄청나게 잘 보이네요. 찾아서 올라오는 게 좀 힘들더라고요. 길이. 길도 잘 모르겠기도 하고 구글 지도가 오프로드를 처음에 안내해줘가지고 결국에 잘 왔습니다. 여기 이렇게 설산들도 보이고 와, view 장난 아니에요. 엄청 높은 곳에 있어요. 몇 미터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한 천오백? 되나? 네팔 분들만 있는 것 같아요 거의. 어, 아니다. 서양인도 있다. 세계 테마기행에서 보고서 너무 멋지길래 한번 와봐야겠다 했는데 장관이네. 쩔어요 쩔어. 장난 아니다. 야, 여기가 월드피스 파고다 옛날에 한번 가봤는데 거기보다 훨씬 더 좋은 것 같네요. 와, 월드피스 파고다가 저거거든요. 이거 요거? 여기에 있는 요 조그만 거? 여기보다 훨씬 높고 뭔가 이런 지형에 따른 조망 같은 게 많이 달라요. 너무 멋있다. 진짜 엄청난 view입니다. 포카라에서 여기가 제일 멋있는 것 같아요. 잘 봤는데 또 내려가는 길이 삼십 분 넘을 거라 가지고 해지기 전에 빨리 내려가야겠습니다. 산길이라 위험해요. 여기는 내려가는 길입니다. 이제 중간중간에 자꾸 이렇게 멋있는 광경이 막 생겨가지고 계속 멈추게 됩니다. 무사히 그 전망대에서 내려와서 여기 댐사이드라고 하는 곳에 다시 한번 왔는데 오늘 시간대나 오늘 날씨가 더 좋은 것 같네요. 지난번에 왔을 때보다. 어, 소리가 들리나요 이게? 갑자기 새들이 막 엄청 여기로 확 날아갔는데 여기는 해질녘 명소였네요. 제가 오후에 왔는데 그때는 날이 좀 흐려가지고 잘 안 보이는 건가 했더니만 그때 오는 게 맞습니다. 와, 이쁘다. 전부 다 중국인이에요. 전부 다. 카메라 부대. 저는 오늘 숙소에서 만난 한국 분들이랑 같이 저녁 먹으려고 왔습니다. 그러면 <clears throat> 저녁 먹고 숙소까지 같이 돌아갈 것 같아요.